안녕하세요. 뚜이의 비트코인 투자입니다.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서 지금 27,500불 정도인데요. 2만 불에 롱 잡고서 쭉 갖고 있었으면 진짜 수익 컸을 것 같네요.
약 500m 앞 단속 구간입니다.
어디까지 올라갈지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아직은 추세가 상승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1시간 봉 차트고요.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이 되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. 이렇게 되면은 눌리더라도 이평선을 맞고 다시 올라가고, 눌리더라도 이평선을 맞고 올라가고 그러거든요. 한 3만 불까지만 올라가줘도 한 10%만 더 오르면 3만 불인데 3만 불만 뚫어주면은 진짜 좋을 것 같네요. 제 지금 포지션은요, 19,800불에서 0.2 비트 롱 잡고 있는 거 계속 들고 있습니다. 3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지금 238만원이고요. 비트 롱 잡은 거는 지금 수익이 200만원 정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만에 하나 비트가 4만 불에서 5만 불을 가게 되면은 시드가 5, 600 정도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